네, 이슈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 이슈 분석을 해보죠. 오늘 첫 번째 이슈 분석 주제는 비트코인 바닥쳤다. 그러나 ETF 승인은 올해 힘들다라는 그 큰 제목을 좀 달아봤는데요. 주장하시는 면이 좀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서 좀 한번 그 저희가 첫 번째 이슈로 좀 달아봤습니다. 데일리호라는 그 암호화폐 전문 그 매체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 BK 캐피탈 매니지먼트의 CEO인 창립자자 CEO인 브라이언 켈리의 발언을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요. 브라이언 켈리 이 CEO의 그 의견은 뭐냐면 그 암호화폐 그 특히 비트코인은 현재 바닥에 접근해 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거의 바닥에 접근돼 있고 다른 암호화폐들도 뭐 거의 시장 가격 자체가 바닥에 접근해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분이 이제 하신 말씀을 좀 정리를 해서 잠깐 보자면 어떤 이야기도 했냐면 비트코인 선물 시장은 아직 성숙되지 않았다. 이제 비트코인 선물이 현재 그 거래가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비트코인 선물이 뭐 이렇게 성숙돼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비트코인 그 ETF 시장을 승인을 받으려면 한 1년은 더 걸리지 않겠냐, 뭐 이런 의견을 이렇게 개인적으로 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이 또 하신 말씀에 보면 비트코인이 바닥을 쳤다고 믿긴 믿는데 올해 시장의 변화에 기대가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잘 이해가 안 되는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비트코인이 바닥을 쳤고 뭐 올해 시장 변화가 기대가 된다고 하는데 ETF 승인은 더 늦어질 거다. 선물 시장이 아직 성숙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보면 ETF 승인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 저희가 그동안 이제 뉴스 분석을 통해서 이 ETF 승인을 2월 달이냐 뭐 3월 달이냐 내년 그러니까 금년 3월 2월이냐 뭐 이렇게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거의 3월 한 20일, 20일에서 30일 사이에 거의 말일 사이에 그 미국의 거래소에서 어떻게 할 것인지를 ETF 상장지수 펀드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를 아마 결론을 내릴 것 같은데요. 엊그저께 저희 이슈 분석 시간에도 이런 거 말씀드렸었죠. 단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그 중개회사가 비트코인을 가지고 보관하고 있는 상태에서 하는 상장지수 펀드도 신청이 돼 있는 상태고, 그것뿐만 아니라 증권, 정부 발행 단기 증권을 또 보유하고 있으면서 하는 그런 그 비트코인도 현재 신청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미국 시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 ETF를 승인 받으려고 각각의 노력을, 각고의 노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상품을 만들고 있는 상태인데, 이분은 이제 이 ETF 승인이라는 게 아마 단순 ETF 그 비트코인 하나만 가지고 하는 걸로 아마 말씀하신 것 같은데, 좀 다른 방법으로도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승인에 1년 걸린다는 이 뉴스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이렇게 되새겨 봐야 될 것 같아서 첫 번째 이슈를 삼았는데요. 비트코인이나 라이트코인의 초점이 이제 맞춰지는데 앞으로 암호화폐에서는 지정학적 긴장 상태가 있다고 또 표현을 했습니다. 지정학적 긴장 상태는 뭐 여러 가지 뭐 있겠죠. 뭐 저 영국의 무슨 브렉시트 문제나 우리 한국과 이제 북한의 그 북핵 문제나 뭐 여러 가지, 그다음에 그 베네수엘라 문제, 뭐 지금 현재 그 브라질 정권이 바뀌었죠. 뭐 이런 문제 등등등 여러 가지 지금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하는데, 앞으로 비트코인이 금 대신 사용될 것이고 법정화폐의 변동성을 헤지하는 수단으로 사용될 것이다라는 뭐 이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변동 법정화폐 변동성 헤지 수단으로 사용한다는 건 상당히 긍정적이고 사실은 이거는 좀 의미가 좀 있다고 좀 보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 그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 페트로나 뭐 이런 데 지금 현재 문제가 많이 되니까 오히려 그 나라에서는 그 현재 암호화폐가 더 각광받는 그 법정화폐보다 그런 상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헤지 수단으로 사용된다는 건 거의 맞는 이야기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주장을 하셨다는데 또 반대로 그 자산운용사 반에크의 수석 전략이사 가보 거박스라는 분이 이름 참 어렵습니다. 이분은 또 긍정적인 전망을 하셨는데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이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그리고 디지털 투자 관리가 편하기 때문에 crypto 2.0 상품으로 접근하기 쉬워서 앞으로 좀 그 꾸준히 성장할 것이다라는 의견을 내놓으셨기 때문에 뭐 어떤 그 현재 그 모든 암호화폐나 비트코인, 그러니까 암호화폐 그 크게 말해서 암호화폐고 작게 말하면 비트코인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의견들이 계속 엇갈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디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양쪽을 좀 균형 있게 봐야 될 점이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첫 번째 이슈로 삼아 봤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는요. 기관 투자가 본격 진입 시간 걸려, 더 걸려랍니다. 시간 걸려, 더 걸려, 뭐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저희가 그 2019년도에 이슈를 말씀드릴 때 기관 투자가들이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올 것이다라는 걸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거의 모든 데에서 2019년에 기관 투자가들이 투자하는 원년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했는데, 여기 윙클보스 캐피탈 파트너, 그러니까 윙클보스 형제가 만든 회사죠. 그 회사의 스털딩 위키즈라는 분이 주장을 했는데 이거는 코인텔레그래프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올해가 분수령은 아니다. 올해가 분수령은 아니다. 앞으로 기관 투자가가 진입하기 위해서는 더 많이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있다라고 했는데 그 해결해야 될 문제가 대표적인 걸 두 가지를 들었습니다. 그 두 가지 대표적으로 기관 유입을 해서 해결될 문제가 뭐냐? 바로 미국의 비우호적 규제 환경. 미국의 비우호적 규제 환경. 그리고 두 번째, 적절한 보안 조치의 부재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비우호적 규제 환경이라는 건 이제 그걸 얘기하는 거겠죠. 미국은 현재 그 모든 암호화폐 현재 ICO 한 거에 대해서 현재 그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리플은 현재 소송 중이니까 이 세 가지만 현재 증권이 아니라고 했고 나머지는 증권으로 해버렸어요. 증권으로 해서 규제를 강화시킨다고 있다는 말, 이것 때문에 아마 그렇게 이런 표현을 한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적절한 보안 조치의 부재는 이건 뭐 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것 같고요. 보안이 지금 현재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어서 현재 그 시장 진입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게 비트코인을 그 할 수 있는 ATM 기업하고 코인하고 현금을 교환하는 업체가 파트너십을 맺었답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이제 현금 교환하는 회사가 코이스타인데, 이 회사가 전 세계에 있는 그 식료품점, 특히 미국 같은 데 키오스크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이제 그 구매를 촉진하는 뭐 살 수 있게 좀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 때문에 아마 좀 더 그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미국의 현재 유명 대학들이 그 분산형 결제 네트워크를 구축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세계적인 분산형 결제 네트워크죠. 그래서 미국은 참 이런 점이 참 부러운 건데, 미국의 7개 대학과 MIT, 스탠포드를 비롯한 7개 대학에서 공동 연구 중이랍니다. 분산형 기술연구소 추진 사업을 하고 있는데, 초당 1만 건의 transaction 능력을 목표로 현재 개발 중이라는데 금년 하반기 가을쯤에 나올 예정이라는데요. 그 적극적인 참여가 관건이라고 하는데 미국은 지금 부러운 점이 뭐냐면 그 지난 그 이슈 분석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뉴욕시에서 블록체인 센터를 만들었다고 제가 맨하탄에다가 그것도 맨하탄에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 한편으로는 규제를 강화하고 증권으로 해서 투자자들을 보호하는 걸 강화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무엇을 하고 있느냐? 대학이나 업계나 뭐 의회 이런 데서 적극적으로 현재 그 블록체인에 대해서 연구하고 그걸 더 발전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게 우리하고 큰 차이 같습니다. 그래서 이 그 기관투자 본격 진입 시간 더 걸리는 거에서 비우호적인 규제 환경이라고 말한 것이 그 증권이라고 말하면 그것을 또 대변할 수 있게 그것을 또 이겨낼 수 있도록 전 그 국가적으로 사실 대학에서 이렇게 7개 대학이 공동 연구하는 게 쉽지 않은 상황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 대학들이 공동 연구 잘 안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체가 공동 연구를 하고 있고 업계도 거기에 투자를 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하고 있다는 이런 점들을 볼 때 또 시에서는 그 뉴욕시 같은 경우는 그 맨하탄 한복판에다가 블록체인 센터를 만들어주고 뭐 이런 것들을 보면 미국은 규제도 강하지만 대신에 국가적인 발전에서 열심히 노력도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오늘 그 이슈 분석으로 좀 삼아봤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참고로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자료일 뿐이며 암호화폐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톡톡코인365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